네, 사 번 문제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었죠. 음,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언어하고 조금 다른 형태라서 그래서 일부러 설명을 좀 했었고요. 그래서 파스칼 프로그래밍인데 프로그램 A, A를 실행하면 A에서 D를 호출하고요. procedure D에서는 B를 호출하고 procedure B를 찾아가면 B에서 또 C를 호출하고 어, procedure C를 찾아가면 다시 B를 호출하는 이런 관계에 대한 얘기를 지난 시간에 했었죠. 자, 구 번 연습 문제를 보면은요. 음, 이것도 이제 파스칼 프로그램이네요. procedure big sub. 그러니까, 아, 여기는 원래 프로그램이어야 되는데 프로그램 부분은 생략했고요. 생략했고 procedure 하나만 예로 든 거죠. 그래서 big sub라는 procedure가 있는데 이 안에는 어, C라는 procedure가 선언되어 있고요. 또 여기 C, C가 하나 더 있네요. 아, 그렇지 않네요. 여기서 procedure C는 프로토타입이고요. 프로토타입이고 big sub 안에 procedure A하고 procedure C 두 개가 선언되어 있는 거죠. 또 procedure A 안에는 B라는 procedure가 이렇게 nested 형태로 선언이 가능하다고 했었죠. C 언어에서는 안 되지만. 그래서 이제 만약 이 procedure big sub를 호출한다면 이 big sub에서 어, 파스칼은 일반적으로 앞부분이 선언 부분인데 그러니까 C 언어, C, C 언어는 어, 자료형만 변수만 선언하기 때문에 좀 심플하잖아요. 변수 몇 개 안 되잖아요. 근데 파스칼 언어는 어, procedure도 선언할 수 있어서 선언문 부분이 큰 거죠. 긴 거죠. 그래서 여하튼 big sub는 이 앞부분 여기서 여기까지는 선언 부분이고요. 여기서 변수 선언은 없네요. 우리는 이제 procedure 설명하려고 하는 거니까 변수, 상수 선언, 변수, 상수, 타입, procedure 네 가지가 선언 가능한데 여기서는 procedure만 설명할 거기 때문에 변수, 상수, 타입 선언 부분은 없는 그런 예를 든 거고요. 어쨌든 이 앞부분 여기서 procedure 선언 두 개가 있고요. 실제 실행 부분은 body 부분은 body 부분은 이 아랫부분, 뒷부분인데 big sub를 호출하게 되면 A라는 procedure를 true 값을 인자로 주어서 실행하게 돼 있죠. 그러면 A procedure를 찾아가면 이 flag 값이 true를 받아서 boolean 타입이죠. true를 받아서 어, 여기 begin end 사이에 있는 게 실행문이죠. flag 값이 true였기 때문에 B를 호출하게 될 거고요. B를 호출하면 B에서 다시 A를 호출하는데 false로 호출하게 되어 있네요.
그래서 다시 이제 A false를 호출하게 되면 A flag 값이 false가 되어서 C를 호출하게 되겠죠. 그래서 C를 호출하면 procedure C에서 어, D를 호출하게 되어 있고요. D를 호출하면 D에서 여기 일이라고 표시된 위치, 여기를 실행하는 거죠. 그래서 이 구 번 문제는 일 번 위치를 실행할 때 정적 체인과 동적 체인 관련된 activation record의 스택 내용을 그려보라고 하는 문제이네요. 그 부분은 숙제고요. 다음 십일 번 문제. 십일 번 문제도 파스칼 예제인데요. 프로그램 ACT, act라는 프로그램 선언을 했는데 여기는 변수 x를 integer로 선언했고 선언문 첫 번째. 두 번째 선언문은 procedure p예요. 박스로 되어 있는 거. 세 번째 선언 부분은 procedure q고요. 그러니까 선언, 선언문이 세 개가 있네요. act 안에 변수 x, procedure p, procedure q. 세 개의 선언문이 있고 begin, 아, 아니죠. 여기 아랫부분 begin end 사이에서 이 부분이 act의 실제 실행 부분이죠. 그래서 이제 act를 실행을 하면 땡땡땡 실행하다가 q를 call했죠. 그래서 q를 call하면 q는 q는 또 변수 x가 있고 선언문 procedure r 선언이 있고 begin end 사이를 실행하게 되는 거죠. Q는 r을 호출하게 돼 있네요. 그러면 r을 호출하면 그러면 여기 r에서 x는 일이라는 값을 주고 다시 또 p를 호출하게 돼 있네요. P를 호출하면 p는 변수 r이 있고 begin end 사이를 실행하게 되겠죠. 네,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할 것 같아서 파스칼 프로그램에 대한 그 흐름, 실행 과정을 설명을 한 거고요. 이것도 숙제. 다음 십이 번. 도 마찬가지 프로, 파스칼 프로그램인데 program params 어, 첫 번째 것은 선언문 P고요. 두 번째 것도 procedure Q 두 개의 선언문이 있고요. 실제 실행 부분은 begin end 사이를 실행하는데 Q를 호출했네요. Q를 호출하면 begin end 사이에서 m은 영 값을 주고서 피에프를 호출했네요. 어, 이 십이 번 문제는 함수를 인자로 전달하는 예를 보여드린 건데요. pf, f는 여기서 함수로 정의되어 있어요. 여기 procedure Q 안에 function f가 선언되어 있죠. 그래서 함수 f를 p의 인자로 전달을 해서 호출을 하면, 그러면 procedure p는 function을 파라미터로 취해서 function x라는 이름으로 받았네요. 전달은 뭘 했었죠? 여기 f, f라는 함수를 전달했는데 받을 때는 x라는 인자로 받았고요. x라는 함수는 어, r 정수형 매개 변수 하나를 받는 그런 함수겠네요. return value는 integer 값이고요. 그래서 이 f라는 함수를 x로 받아서 m은 삼으로 주고 x는 엑스이를 call한 이런 어, 프로그램이 되겠네요. 이것도 이 프로그램이 이 위치에서 write, 아, 파스칼에서는 프린트문 대신에 write를 사용하고 있고요. write 뒤에 엘엔이 붙어 있으면 줄바꿈까지 해주는 그런 출력 문장이죠. 그래서 십이 번 문제를 설명을 드렸고요. 이것도 숙제. 음, 마지막 십오 번 문제도 파스칼의 예를 많이 들었네요. 그러니까 파스칼의 예를, 그러니까 프로그래밍 언어 가르치면서 파스칼 예를 일반적으로 많이 들고 있어요. 그 이유는 어, 파스칼이 예전에도 얘기했었는데 그 알골 이후 언어들 중에서 비교적 단순화된 복잡한 기능들을 제외해서 심플한 언어로 만들어서 교육용 프로그램으로 탄생한 그런 언어고요. 그래서 이제 이 파스칼 언어는 syntax가 매우 간결한 편이에요. 그러니까 다른 언어들에 비해서. 그래서 syntax 간결해서 파스칼 컴파일러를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컴파일러 과목 한 학기 정도 배우면 파스칼 언어의 syntax, 물론 이제 semantics도 알아야 되겠지만 언어의 syntax가 주면 파스칼 컴파일러를 그렇게 어렵지 않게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언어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C 언어 예를 많이 들었으면 훨씬 쉽겠지만 파스칼 언어를 주로 예를 들고 있는 거죠. 어, 그리고 또 이제 정통, 그러니까 프로그래밍 언어, 고급 언어를 설계하고 어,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C 언어보다 파스칼이 훨씬 예를 들기가 편하고요. 여러 가지 기능들을.
자, 이 그림은 파스칼 언어를 실행할 때, 아, 이건 꼭 파스칼에 국한되진 않네요. 어떤 어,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어, 램에서 메인 메모리에서 메인 메모리의 레이아웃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. 어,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메인 메모리에 여러분들이 팔 기가 메모리를 사용하고 있다면 음, 여기서 맨 윗부분을 영 번지라고 하고 바이트 단위로 addressing 한다고 그랬었죠. 영 번지, 일 번지, 이 번지 바이트 단위로 팔 기가 마이너스 일 번지까지 있겠죠. 그래서 주로 영 번지 쪽 위치는 뭐가 누가 사용하고 있죠? 운영체제가 사용하고 있죠. 시스템 영역으로 그렇게 사용하는 게 편할 테니까요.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을 사용자 프로그램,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 그 프로그램들을 사용을 할 텐데 그 사용자 프로그램 영역이 있고 어, 뒷부분을 뒷부분을 주로 이제 변수, 배열 이렇게 필요한 메모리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어, 그 변수, 뭐 사용자들이 사용하는 코드가 코드 이외의 변수, 배열 등 이런 부분들은 어, 크게 두 가지 영역으로 나뉘는 거죠. 첫 번째 부분이 runtime stack 부분이고요. 그래서 지금 어, 사용자가 사용 가능한 그런 메모리 부분을 어, 여기서 요, 요, 요 선부터 마지막 끝까지로 시스템 영역하고 코드가 사용되는 영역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메모리를 사용할 수 있는데 스택하고 heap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할당을 메모리를 할당을 해요. 그래서 어, 스택의 그러니까 runtime stack에 activation record를 할당하게 되 는 거죠. Runtime stack은. 그럴 때 이 주소, 이 기준점으로부터 할당을 한다면 여기서 아래쪽 방향으로 runtime stack을 할당을 하고요. heap은 heap은 이 끝에서부터 위쪽으로 순서대로 할당을 해요. Heap은 어떤 경우에 사용된다고 그랬죠? 동적, 동적 메모리. 그래서 malloc, calloc, free 또는 C 플러스 플러스 자바에서는 new, delete 이런 이런 경우에 heap 영역을 사용하는데 heap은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사용을 메모리를 관리를 하는 형태로 구현을 해요. 운영체제에서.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? 스택이 많이 필요할지 heap이 더 많이 필요할지 내가 실행되는 실행하는 프로그램에 따라서 다르잖아요. 그러면 heap하고 스택하고 메모리를 서로 heap만 사용하는 프로그램도 있을 수 있을 테고 스택만 많이 사용되는 프로그램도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려면 이 전체를 스택하고 heap이 너희 둘이 알아서 나눠서 사용해라 이런 의미죠.
그런 이유 때문에 스택은 어, 위에서 아래로, heap은 아래에서 위로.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heap이 사용할 수도 있고 스택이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현재 어떤 프로그램이 runtime 스택을 여기까지 사용을 했어. activation record로 할당을 했어. 또 heap, 어, heap으로 new 또는 malloc calloc으로 아래에서부터 여기까지 사용을 했어. 그러면 이제 이 영역은 스택이 사용할 수도 있고 heap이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. 음, 그런 메모리 구조에서 이제 십오 번 문제는 어, 스택이 너무 커져서 또는 heap이 너무 커져서 이 영역이 전혀 사용할 수 없는 메모리를 모두 다 사용해 버렸어. 이런 경우가 발생하나요? 해본 적 있나요? 여러분들이 해봐야 될 텐데. 어떻게 하면 쉽게 이런 걸 할 수 있을까요? 내가 뭐 팔 기가든 십육 기가든 메인 메모리를 다 써버릴 거야. 음, 쉬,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메모리를 malloc 또는 calloc으로 해서 팔 기가 이상, 뭐 한 삼십이 기가쯤 할당해 보는 거예요. 그럼 할당이 되나요? 안 되겠죠. 부족하니까. 메인 메모리가 메인 메모리가 팔 기가, 팔 기가인데 뭐 삼십이 기가를 할당하라고 그러면 할 수가 없는 거죠. 당연히. <clears throat> 그런 방법도 있고요. 또 다른 방법은 recursion을 쓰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factorial recursion 쉽게 구현할 수 있죠. Recursion을 하는데 factorial의 인자를 n factorial 구할 때 십만, 백만, 천만 줘보는 거예요. 그러면 stack overflow 에러가 발생을 해요. 왜? 근데 heap 하나도 안 써도 heap 하나는 안, 안 쓰더라도 여기서 runtime 스택을 factorial 백만 내 실행하는 데 필요한 activation record를 할당하겠죠? 백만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또 할당하겠죠? 백만 마이너스 이. 그래서 factorial 일까지 할당을 해야 돼요. 그럼 계속 엄청나게 많이 할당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recursion으로 구현했을 때 단점, 장단점. 장점은 뭐예요? 편하죠. 우리 사람이 생각하는 방식이잖아요. n factorial은 n 곱하기 factorial 엔 마이너스 일이야. 사람이 생각하는 방식에 가깝기 때문에 writability가 좋은 거죠. 그래서 대표적으로 하노이 타워 구현할 때, 자료구조 이런 때 하잖아요. Recursion 배울 때. 하노이 타워 구현할 때 recursion으로 하면 매우 쉬워요. 근데 recursion 쓰지 말고 그래서 포트란으로 구현하라고 했어. 포트란 언어는 recursion을 허용을 안 하니까, 그런 언어니까. 그러면 recursion 사용하지 않고 반복문을 통해서 구현하려면 정말 복잡해져요. 그러니까 이런 유형의 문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. 그러니까 tree traversal 할 때도 그렇고요.
Binary tree를 depth first, breadth first traverse 할 때 이걸 recursion 사용하면 매우 쉬운데 recursion 사용하지 않고 구현하려면 매우 어려워지는 거죠. 어쨌든 이제 recursive하게 프로그램 짰을 때 단점은 단점은 한 번 call할 때마다 매번 activation record를 runtime stack에서 할당을 하기 때문에 그 call하는 횟수가 십만 번, 백만 번, 천만 번으로 많아지면 runtime stack overflow 에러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그럼 factorial은 factorial 프로그램은 activation record의 사이즈가 매우 작잖아요. 정수값 하나 정도만 할당하나요? 플러스 뭐가 있었어요? 정적 체인, static chain, dynamic chain, return address 등이 있었죠. 그래서 그 정수 하나 사 바이트 플러스 몇 개가 더 있는 거죠. 어쨌든 간에. 그럼 몇 바이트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이, run, 나는 내 목적은 runtime stack overflow를 일부러 발생시키려고 하는데 천만 뭐 십억 이렇게 해야 될 수도 있죠. 그래도 요즘 메모리는 많아서 발생 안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 내가 쉽게 runtime stack overflow를 발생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? 그냥 내가 사용 안 할 거지만 n factorial 함수 구현하면서 지역 변수로 배열을 크게 잡아줘요. 배열을 한 일, 일 메가짜리 잡아줘. 어, 어떤 경우에는 그, 난 지금 n factorial이 아니라 n factorial 하면서 플러스 알파 뭔가 하려고 했어. 배열이 큰 게 필요해. 그래서 배열을 적당히 크게 일 메가짜리 또는 십 메가도 요즘 assign 되지 않나요? 십 메가 또는 백 메가짜리를 이 factorial 함수 안에서 지역 변수를 잡아줘. 그러면 runtime stack에서 activation record 할당할 때마다 내가 십 메가짜리 변수를 할당 선언했다면 그만큼씩 메모리를 잡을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러면 이 스택이 쉽게 바닥나겠죠. 그런 방식으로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그때 운영체제는 어떤 에러 메시지를 내는지, 프로그램이 죽을 때 죽는지 안 죽는지, 죽을 때 어떻게 죽는지, C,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, 자바에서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꼭 해보세요. 또 테스트 해봐야 되는 이유는 또 뭐예요?
C, 씨 플러스 플러스하고 자바, 파이썬 각각에서 해봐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? 자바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 서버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잖아요. 죽으면 안 되잖아요. 메모리가 부족하더라도 죽으면 안 되는 거죠. 근데 홈쇼핑 관련된 웹 서비스를 동시 접속자 수, 수, 요즘 일 인 방송도 막 하고 그러던데 하여튼 어떤 목적으로인가 이렇게 하는데 메모리가 부족한다고 그래서 프로그램이 죽으면 안 되는 게 자바의 장점이거든요. 오히려 C, 씨 플러스 플러스는 프로그래머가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코드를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segmentation fault하고 죽기도 하죠. 그래서 이 숙제하면서 그 부분도 테스트도 한번 해보시고요. 어쨌든 그래서 이제 스택이 너무 많이 사용되거나 또는 heap을 많이 쓰는 것은 뭐 아까 쉽게 삼십 기가 이렇게 할당해 보면 된다고 그랬으니까 삼십 기가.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팔 기가짜리 메모리라면 일 기가, 일 기가, 일 기가씩 계속 메모리 allocation 한 번씩 해보세요. 언제 죽는지, 그 경우에 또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. 그래서 이렇게 메인 메모리가 스택 heap이 모두 다 차지해서 바닥났을 경우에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해결할 건가 문제죠. 어떻게 해결할 건가. 물론 절대적으로 필요하면 더 이상 프로그램 실행할, 실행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일반적으로는 여, 여러분들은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많이 하잖아요. 파이썬 프로그래밍은 내가 뭔가 변수 값을 사용하다가 그냥 버리죠. 변수 a는 백 사용하다가 a는 배열로 사용하다가 a는 또 실수 값으로 줘서 사용하다가 이럴 수도 있잖아요. 그럼 앞에 내가 a는 배열 뭐 천 개짜리를 사용했었어. 천 개 정수 사용하다가 a는 삼 점 일사로 하게 되면 천 개짜리 배열 그 메모리는 어떻게 돼요? 버리게 되는 거죠. 파이썬은 heap에서 할당을 했죠. heap에서 할당했는데 한 번 쓰고 남은 것은 그 메모리를 언제 다시 언제 다시 free 영역으로 돌릴지의 문제예요. C 언어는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C, 씨 플러스 플러스는. 왜? heap에서 malloc, calloc 한 다음에 free를 시켜줘야 되잖아요. 사용자가 반드시 해줘야 돼요. 그래서 그 항상 어, 더 이상 필요가 없으면 내가 프로그램 내에서 free를 하기 때문에 그 free 하는 순간에 heap에 다시 free 메모리로 되돌아가는 거죠. 그럼 그 다음에 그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거죠. 어, 그런 차이점에 대해서 어, 여러분들이 알, 알아둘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꼭 한번 풀어보라고 한 거고요.